자, 반갑습니다. 솔라나 홀더 여러분들, 트레이더 유태건입니다. 솔라나 어제 같은 경우 11%, 오늘 같은 경우도 3%, 총 도합 15%가량 지금 추가적인 급락 구간이 나오면서 현재 많은 홀더분들이 조금 걱정을 하고 계시는데, 솔라나뿐만 아니라 모든 코인들이 지금 급락 사태가 나오고 있는 이유는 이더리움이 이번에 다시 한번 1,400억 원 규모의 해킹을 당하면서 암호화폐 불안정으로 인한 급락 사태가 나와주고 있죠. 오늘 굉장히 많은 이 코인들 대응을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결론부터 빠르게 말씀을 드리자면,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24만 5천원 자리까지 다시 한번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던가 다시 한번 22만원 자리까지 추가적인 조정이 나올 때까지 그대로 관망하는 포지션을 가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윗구간에 물려 계신 분들 당장은 매도하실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더리움 해킹 사태 올해 처음이 아니에요. 올해 2월 중순에 바이비트에서 원화로 2조 원 규모 어마무시했죠. 해킹을 당했을 때 이더리움이 46%가량 하락을 합니다. 그 이후 어떻게 됐어요? 결국에 지나고 지나고 나서 680만원 자리까지 역사적인 신고점을 한번 세워줬죠. 다시 한번 이런 구간이 이번에 찾아올 거예요. 다만 단기적으로 보는 게 아니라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그런 흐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바닥 자리에서 다시 한번 수급이 확인이 되었을 때 가격을 회복시켜 줄 수 있는 구간을 만들어 줬을 때 대응을 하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조금 더 상세한 이 실시간 타점뿐만 아니라 이런 조정 시장에서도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알트코인들 타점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공유방에서 실시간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아직까지 입장 못하신 분들은 아래 보이시는 제 직통 번호로 솔라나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어떠한 조건 없이 순차적으로 입장 링크 발송해 드릴 거고요. 참여하실 때 여러분들 중 단 한 분만이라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는 이걸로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현재 공유방에 입장하실 상황은 안 되지만 같은 내용의 호재나 타점들을 문자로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영상 설명란에 100% 무료 공유방 참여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 터치해 보시면 번거롭게 번호 입력하실 필요 없이 메시지창 열어보시면 제 직통 번호가 바로 찍히고요. 보내실 때 제 이름 유태건 옆에 보고 계신 종목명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정보 공유방에서 제가 이 단기 타점을 도대체 어떻게 잡아드리고 있냐, 당연히 이 차트 분석은 물론이고 주요 이슈들 있죠. 만약에 리플이라고 한다면 메이저 코인이기 때문에 비트코인 이슈와 함께 같이 분석을 진행하고요. 또 예를 들면 페페코인이다 그러면 밈코인 계열에 속해 있기 때문에 밈코인 관련 기사, 개인적인 호재, 그리고 도지코인까지 같이 이 이슈와 차트를 함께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가장 중요한 거, 하이퍼리쿼드와 청산 heatmap, 그리고 고래들의 오더 북까지 이 모든 걸 24시간 모니터링 분석을 진행하면서 단기적인 이 고래들의 움직임을 볼 뿐만 아니라 현재 어느 구간에서 이 고래들이 비트코인을 매집하고 매도하고 있는지 확인하고 전체적인 이 시장의 흐름을 먼저 파악한 이후에 그 이후 이 전세계 시장이 투자 심리가 이 올라가는 것에 베팅이 되어 있는지 하락하는 것에 베팅이 되어 있는지 이 두 가지 모두를 분석을 하고 우리 구독자분들께 타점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최근 이처럼 이 강한 조정과 반등이 나오는 이 반복되는 시장에서는 굉장히 이 타점을 잡기가 어려워요. 그리고 제가 영상을 제작하고 이 업로드하는 시간 동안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린 타점이 지나갈 수도 있고요. 제가 영상을 올려드려도 뒤늦게 확인하신 분들은 애초에 이 타점 자체를 놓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십니다. 그래서 오로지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어떠한 조건 없이 100% 무료로 국내에 나오지 않는 이 미공개 호재들뿐만 아니라 알트코인 순환 펌핑 시장에서 단기적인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코인들, 제가 매수가뿐만 아니라 매도가까지 실시간으로 우리 구독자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현재 혼자 매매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홀더분들 또는 지금까지 이 코인 시장에서 많은 손해를 보신 홀더분들, 말씀드렸다시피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아래 보이시는 제 직통 번호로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입장 링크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참여하실 때 그 정말 많은 분들 중 한 명만이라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는 이거 하나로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댓글도 일일이 확인을 하고 있어요. 어떤 종목 어느 구간에서 물렸다, 이런 거 어떻게 해야 되냐, 대응 전략 올려달라, 그런 건 여러분들 공유방에 입장하신 홀더분들도 다 같이 공통적으로 궁금해하는 사안이에요. 그렇게 댓글 남겨주셔도 정말 좋지만 더 많은 정보와 이 타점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공유방에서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궁금하시거나 필요하신 분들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언제든지 입장하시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현재 공유방에 입장하실 상황은 안 되지만 같은 내용의 호재나 타점들 문자로라도 좀 받아보고 싶다. 제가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 단체 문자 발송 사이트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모든 정보들을 발송을 해드릴 수 없지만 중요한 타점들 있죠. 중요한 이 매수가, 매도가 이런 타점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속적으로 공유방에 입장하실 상황 안 되시는 분들 단체 문자 발송 사이트에 저장해놓고 실시간으로 좀 보내드리고 있어요. 다만 이제 공유방에 입장하실 분 그리고 입장 못 하시는 분, 자 이걸 구분지어서 제가 연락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현재 같은 내용의 호재나 타점들을 이렇게 문자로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홀더분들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영상 설명란에 100% 무료 공유방 참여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 터치해 보시면 번거롭게 번호 입력하실 필요 없이 메시지창 열어보시면 제 직통 번호가 바로 찍히고요. 보내실 때 제 이름 유태건 옆에 보고 계신 종목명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제가 이제 메이저 코인들뿐만 아니라 단기적으로 급등락을 보여줄 수 있는 코인들 제가 매일매일 타점들뿐만 아니라 이 대응 전략 영상들까지 올려드리고 공유방에서 또 실시간으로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는 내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